상장가 회복이에요. 짧은 손절은요, 변곡 여기 종가 얼마입니까? 43,450원. 뭐 퍼센테이지 그렇게 길진 않은데 스윙으로 봤을 때 뭐 6% 정도니까 2분할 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진입 가능하고요. 요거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가 회복입니다. 상장가 회복. 그러면은 짧은 손절은 어제 뭐 종가를 잡고 해보실 수가 있는 건데 일봉상에서는 그저께 종가 변곡의 시가죠. 43,450원이 일봉상의 짧은 손절 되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 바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성우전자 오늘 시가 손절 잡고요. 짧은 손절은 오늘 시가예요. 스윙 중장기 다 됩니다. 해보실 분들 그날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성우전자 해보실 수 있겠어요. 큰 박스권 뚫는 자리고요. 밑에서 터진 거래량들 거래 없이 다 뚫고 나온다라는 겁니다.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모비스는 상한가 0이 나오고 지금 위에서 조정이 나와요. 상한가 0 나왔으면은 차 밑으로 나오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N은 0이 나오고 지금 위에서 지지를 받는다. 하나, 둘, 셋. 오늘 5일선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애들은 오늘 저가를 뭐 손절을 잡고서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 손절을 잡기에는 길기 때문에 짧은 손절을 잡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성공하면 N자로 가는 거고, 또는 작은 여기까지 찌르는 매집봉이 하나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모비스도 해보실 수는 있습니다. 손절 짧게 잡고요. 바로 올라가네요. 들어가신 분들 바로 4% 수익 나오네요. 이 조정이 어디에서 조정이 나오느냐, 위에서 지지, 위에서 조정이냐, 내려와서 조정이냐, 중간값 지지냐, 시가 지지냐, 그거에 따라서 힘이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자, 뭐 모비스 잡으신 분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5분 만에 그냥 바로 가버리네. 드디어 에코프로가 살짝 흐름을 바꾼 겁니다. 살짝 작은 흐름을 바꾼 거예요. 얘도 밑에서 잡아야 돼요. 만약에 이 종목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한 86,000원 밑에서 오늘 내일 좀 눌릴 때 보셔야 돼. 뭐 이제 들어가면은 그나마 지지라인 있겠다. 앞전에 들어가신 분들보다는 낫겠죠. 왜? 흐름이 돌아갔으니까. 작은 흐름이 돌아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내일 모레 좀 눌릴 때부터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때 들어간 사람들보다 훨씬 나은 거예요. 빠르게 수익 볼 수도 있고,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싸졌다, 싸졌다, 싸졌다.
여러분들이 바닥이 어딘 줄 알 거야. 바닥이 어딘 줄 알고서 그렇게 들어가요? 지지라인을 보고 들어가는 거지. 지지 자리가 있나 없나를 보고 들어가는 거지. 그냥 싸졌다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작은 흐름이 돌아갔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좀 눌려서 5일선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닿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겠고요. 손절은 여기 얼마입니까? 78,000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 78,000원. 앞으로 78,000원 이탈 안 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애가 이 78,000원이 깨지잖아요? 그럼 또 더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애가 여기서 반등에 성공을 한다고 해도 한 번에 올라간다? 아닙니다. 매물대가 많아요. 그동안 쭉 빠지면서요. 여기 매물대 지금 많죠. 여기도 매물대, 여기도 매물대입니다. 애가 반등이 나와서 수익이 나오잖아요. 어디까지예요? 1차적으로는 요 정도까지만 노리는 짧은 스윙이에요. 한 10만원 정도까지. 1차 10만원. 조금 더 세게 가준다 싶으면은 한 11만원 정도. 이제 반등 나오니까 다시 역사적 신고가를 세우러 가겠지. 터무니없는 생각입니다. 터무니없는 바람이에요. 너무 가혹해. 에코프로 주주들 입장에서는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새끼 말이야. 네가 뭘 한다고. 근데 그래. 안 가. 애가 뭐 여기서 반등 나온다고 뭐 여기까지 가요? 안 가. 그게 현실이야. 받아들여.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큰 그림으로 놓고 보면은 바닥권입니다. 옵투스 제약도 고점 저점을 놓고 봤었을 때요. 지금 자리는 하단부 자리예요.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거래가 어디서 터졌어요? 밑에서 거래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밑에서 다시 거래가 들어왔다. 그리고 나서 흐름을 봤더니 여기에서 이제 내려가던 흐름이 거래 터지면서 바뀐 겁니다. 큰 그림에서는 뭐예요? 이런 완만한 우상향 흐름이에요. 우상향 흐름의 하단부입니다. 그러면 애는 이 우상향 흐름이 안 깨지면 돼요. 6,000원 정도, 6,100원 정도가 안 깨지면 되는데 여기를 손절을 잡자니 손절이 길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짧은 손절을 잡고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막말로요. 여기만 안 깨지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가장 좋은 거는 이만큼 분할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시간도 소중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절, 짧은 손절을 잡고서 하는 거다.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 시가 얼마입니까? 짧은 손절 6,720원. 6,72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고, 우상향 흐름의 하단부 자리다. 얘 같은 경우도 그겁니다. 이 우상향만 안 깨지면 고점이 높아졌잖아요.
다음 고점도 요 높아진 만큼 높아진다예요. 그러면은 11,000원입니다. 11,000원, 11,400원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0이 나오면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위에서 받는다는 것들, 0 나오고 위에서 받는 애들은 세다. 지금 자 보세요. 다보링크도 보세요. 0이 나왔습니다. 뭐 상한가는 아니었어요. 근데 약 27%라는 강한 0이 나왔고요. 그러고 나면 원래대로라면은 0, 4가 나와야 정상이에요. 4가 나와야 정상인데 애도 지금 조정이 위로 가요. 힘이 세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애도 여기 5일선 닿으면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조정이 위로 가고 있으니 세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베팅을 거는 거란 말입니다. 짧은 손절은 5일선이 깨지는 자리가 되겠죠. 야, 영풍정밀은 센데? 영풍정밀은 센데? 0 나오고 지금 보시면요. 애도 마찬가지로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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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나오고 지금 위에서 지지받는 동안 5일선이 딸려온단 말이에요. 원래는 이제 0이 나왔으면 차가 나와야 되는데 어이씨, 센데? 영풍정밀은 대신에 이제 좀 고점 자리니까 손절을 대응이 되시는 분들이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대응이 된다, 저는 요거요 대응돼서 손절 칠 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20,300원 잡고 하시면 되거든. 대신에 이게 깨지면은 반드시 대응이 돼야 돼요. 손절을 쳐야 돼요. 손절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애가 더 간다가 아니라 지금 조정은 잘 위에서 힘있게 나오고 있으니 한 번 더 간다에다가 베팅을 걸고 손절을 잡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작정 더 갑니다 이렇게 만약에 리딩을 하는 거면 아니에요. 그거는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 요거 뭐 더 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대응이 되시는 분들이 반드시 손절을 잡고 해야 돼요. 이거는 목숨 걸고 사래? 하지마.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렇게 리딩했어? 하지마, 하지마. 그 나쁜 놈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이거 뭐 이제 출발입니다. 무조건 뭐 땡겨서 뭐 집 팔아서라도 사세요. 뭐 신용 대출 받아서라도 사세요. 막 그런 리딩방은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지금 봐봐, 민수님도 저 얘기하잖아. 리딩방에서 목숨 걸고 사랍니다. 저렇게 이야기하는 놈들 진짜 개 사기꾼 새끼들이에요. 이 자리에서 목숨 걸고 사라는 게 말이 됩니까? 차라리 이런 애들이 낫다고.
큰 그림에서 바닥권 자리고 밑에서 거래 들어왔고 애 빠진다 하더라도 이런 애들은 본전이랑 수익을 준다고요. 시간 지나면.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럴 것 같아 안 그럴 것 같아? 이런 애들이 빠져도 본전이랑 수익을 나중에는 줘요. 하지만 이 영풍정밀 이 자리에서 만약에 손절 못 치고 빠지잖아요. 애는요 향후 5년 10년간 본전이 안 올 수도 있는 자리예요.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손절을 잡고 대응이 되는 분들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은. 반드시 여기 20,300원 손절이 되는 분들이 해야 된다고. 근데 이거를 목숨 걸고 사래? 근데 코데즈 컴바인도 좋은 점은요, 이게 고점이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이제 이 우상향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 그럼 흐름이 깨지는 자리가 어디예요? 1,500원이에요. 1,500원만 안 깨지면 다음 고점도 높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가능한 거예요. 스윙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청담글로벌 오늘은 무슨 자리입니까? 지켜보는 자리. 좋은 영이 나오나 매집봉 만들고 빠지나 지켜보는 자리. 거의 다 올라왔고 1차 저항대 거의 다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먹겠다고 따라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일테크노스도 할 수 있는 변곡이 섰다. 흐름 바뀌었고요. 바뀌고서 변곡이다. 그러면은 가장 짧은 애는 여기가 이탈 안 하면 돼요. 제일테크노스는 보시면은 내려가는 흐름이 여기서 바뀌었기 때문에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앞으로 여기에요. 6,330원입니다. 근데 오늘 뭐 변곡도 섰어요. 그래서 나는 좀 더 짧게 잡고 보겠어 하시는 분들은 오늘 시가 손절 잡고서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아이큐어 흐름 바꾸면서 변곡이죠. 할 수 있겠죠. 흐름이 바뀌는 자리에서 변곡이다. 얘는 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성변시 잡고 하시면 되겠네요. 1915원 손절 잡고 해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웅진씽크빅이 어제 이제 뭐 1조 AI 교과서, 자, 뉴스 나왔잖아요. 지켜봐야 됩니다. 자, 꼬리 달고 빠졌어요. 예, 오늘부터 하면 됩니다. 하실 분들 오늘부터 하면 돼요. 1700원, 1645원 둘 중에 손절 하나 잡고 어디를 잡느냐에 따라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고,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부터 1차 들어갈 수 있습니다.